안녕하세요, 알뜰입니다. 아, 한 주 잘 보내셨죠? 아, 이월 달에 벌써 다 갔네요. 음, 곧 이제 삼월인데 계약도 되고, 아, 봄이 빨리 왔으면 좋겠어요. 좀 따뜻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웃는 것처럼 좀 너무 이제 추위가 너무 싫어서. 여러분도 그러시죠? 곧 삼월이 되면 이제 따뜻해지겠죠? 네. 제가 지난번에 그 직장 관두고 잠깐 쉬면서 여기 첫 알뜰폰 백 명 돕기 재능 기부를 해서 백 명을 도와드렸는데, 그때 하나 배웠던 게 좀, 어, 설문을 받으면서 좀, 어, 배웠던 거는, 어, 여기 정리를 해놨거든요. 어, 어떤 거였냐면, 사람들이 첫 알뜰폰을 선택할 때 어떤 게 제일 많이 고민일까, 이런 걸 좀 조사를 해봤어요. 그랬더니 여기 보시면은, 어, 여기 차트 중에 제일 크게 나와 있는 부분, 어떤 통신사 요금제를 선택할지 이게 제일 고민이다. 아마도 이제 첫 알뜰폰 쓰는 분들은 그렇겠죠. 왜냐하면 알뜰폰 통신사들 뭐 여러 개 있는데 이름도 너무 생소하고, 그죠? 그런 것들이 이게 통신사 이름이 맞나? 라고 헷갈리는 분들도 많은 것 같고, 그리고 또 어떤 거부터 알아야 할지, 어, 막막하다, 이런 것들이 압도적으로 높았어요. 어, 어떤 통신사 요금제 써야 될지 이런 것들은, 어, 제가 왜 매일 이렇게 매주 정리를 해서 그 알려드리잖아요. 여기 밑에 내려오시면은 요 평생 요금제란이 있어요. 평생 요금제. 처음 알뜰폰을 쓰시는 분들은 요 평생 요금제에서 고르시는 거를 늘 추천드리죠. 왜냐하면은 요거는 요금제가 계속 계속 같은 가격으로 쭉 유지되기 때문에 처음 쓰시는 분들은 요런 거 쓰시다가, 어, 그냥 계속 쭉 쓰셔도 되고요. 아니면 조금 더 저렴하게 바꾸고 싶다 그러면 요런 이제 프로모션 요금제 요런 것들로 갈아타시는 걸 늘 추천드렸고요. 그리고, 어, 여기 보시면은 어떤 거부터 알아야 할지 막막하다. 어, 그럴 수 있죠. 왜냐하면 이게 다 이제 예전에는 통신사 뭐 판매점이나 대리점에서 다, 어, 직원들이 해주던 거를 직접 하려니까 되게 막막하실 거예요. 어, 요거는, 아, 통신비 알뜰이 제 유튜브 홈에 오시면 여기 영상 있죠? 홈 영상, 알뜰폰 신청부터 개통까지 이것만 보세요. 이렇게 정리해 놓은 영상을 보시면 이해가, 어, 쏙쏙 되실 겁니다. 혹은 여기 재생 목록 가셔가지고요. 재생 목록 가면은 여기 알뜰폰 신청 전 필수 시청 요거 있잖아요. 요거를 재생 목록으로 만들어 놨으니까 요걸 한번 쭉 보시면 이해되는데, 어, 알뜰폰 이해하시는데 큰 도움이 되실 거라 생각합니다. 자, 이번 주에도 알뜰폰, 어, 요금제들 한번 살펴볼게요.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십시오.
어, 프로모션 요금제, 특가 요금제, 그리고 평생 요금제 이렇게 나눠서 설명을 매일 드리고 있죠. 매주 드리고 있죠. 어, 프로모션 요금제는 네, 특정한 기간, 일정 기간, 여기 할인 기간 동안에만 가격이 아, 매우 싸게 요렇게 어, 요금제, 어, 가격을 싼 가격으로 쓸 수 있는 요금제를 말하는 거고요. 요 할인 기간이 끝나게 되면 가격이 올라가니까, 어, 대부분, 어, 요 기간을 쓰시고 다른 요금제로, 어, 갈아타시는 분들이 많아요. 자, 프로모션 요금제 보시면 지난주와 크게 많이 차이는 없어요. 몇몇, 몇몇 요금제들은 가격이 조금 오르기도 했고, 어, 전반적으로 한번 살펴볼게요. 여기 소진 후 속도라는 거는 늘 설명드리지만 요 기본 제공량 데이터를 다 쓰고 났을 때 얼마나 빠른 속도로 데이터 무제한을 쓸 수 있는지 그걸 말씀드리는 거고요. 여기 숫자 일로 된 거는 카카오 되는 속도, 어, 삼 이상은, 어, 유튜브 볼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 거죠. 칠 기가 무제한은 지금 보시면은, 어, 사천오백칠십 원 이렇게 나와 있죠. 근데, 어, 지금 알뜰폰 프로모션 가격들이 올해 초부터 해서 가격이 좀 이렇게 올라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쿠폰 붙어 있는 것들, 현금성 쿠폰 붙어 있는 것들을 쓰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여기 이렇게 링크 눌러보시면 예를 들면 T 플러스로 넘어가죠. 여기 보면 실제 청구가는 칠 개월 동안에 매달 구천오백칠십 원이지만 여기 네이버페이 매달 오천 원 주죠. 그러면 오천 원 빼면 사천오백칠십 원 정도 쓸 수 있는 거예요. 이런 것들을 잘 활용하시면 좋겠어요. 구천오백 원, 뭐, 뭐 대부분 칠천 원, 칠 기가 이런 것들이 보면은 거의 지금 만 원대 이상 나오고 있는데, 이런 것들 활용하시면은 저렴하게 쓸 수 있죠. 네이버페이는 거의 현금성이잖아요, 이게. 어, 네이버 쇼핑하실 때 쓸 수도 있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 추천드립니다. 통신망은 케이티고요. 십 기가 무제한은 지금 보면 데이터는 무제한이지만 통화 문자는 조금 작죠. 데이터 위주로 쓰시는 분들은 요런 거 칠천칠백 원짜리 쓰시면 되고요. 이지모바일 거 엘지 유 플러스망이고요. 십오 기가는 역시나, 어, 통화 문자는 조금 작지만, 어, 데이터는 무제한이에요. 인스모바일 거 여기 링크 눌러보시면 네, 이렇게 다 링크 넘어갈 수 있게 돼 있어요. 만 삼천 원 엘지 유 플러스망이고요. 음, 아, 지난번 참 댓글 보니까 뭐 그 유심 요, 유심 가격이 무료인 것들도 좀 알려달라고 하는데, 이런 것들은 통신사 그냥 이렇게 넘어가셔서 쭉 보셔야 돼요. 꼼꼼하게 살펴보시고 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어, 제가 뭐 알려드릴 수도 있지만 이런 것들은 좀 꼼꼼하게 보시는 습관을 오히려 직접 하시는 게 좋, 좋, 저는 좋아, 좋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자, 그리고 칠십일 기가 무제한, 요게 제일 많이 쓰는 알뜰폰 무제한이죠. 칠십일 기가를 부르는 이유는 이게 아마 좀 헷갈리시는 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칠십일 기가 무제한이라고 하니까 어, 칠십, 왜 십일 기가 무제한을 왜 칠십일 기가 무제한이라고 해요? 이렇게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있는 것 같은데, 월 십일 기가를 주고 거기에다가 매일 이 기가를 주거든요. 근데 매일 이 기가는 요거 한 대략 삼십 일 곱하면 한 육십 기가 되잖아요. 그래서 요거를 십일 기가를 합쳐서 통상적으로 우리가 칠십일 기가 무제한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니까 착오, 어, 오해 없으시기 바랍니다.
어, 요 무제한 칠십일 기가 무제한은, 어, 통화 문자 당연히 무제한이고요. 어, 케이티망 거는 쉐이크 모바일 게 제일 싼 것 같아요. 여기도 쿠폰 붙어있는 가격 만 육천사백오십 원, 이만 천사백오십 원 청구되지만 실제로 네이버페이 매달 오천 원 줘요. 그러니까 만 육천사백오십 원에 쓰는 셈이고요. 케이티망입니다. 케이티망 아니고 엘지 유플러스망은 티플러스 거 이렇게 링크 눌러보시면 예, 이만 이천 원 청구는 되지만 얘도, 어, 다이소 매월 오천 원 이렇게 붙어있죠. 이런 것들. 어, 얘는 다이소네. 다이소가 아니라, 어, 네이버페이 주는 게 있었는데 잠깐만요. 네이버페이 주는 것도 있거든요. 어, 어딨죠? 다이소 네이버페이. 아, 여기 있네요. 아, 케이티망이네요. 요거는 오천 원 주는 거가 이만 천구백팔십 원인데 만 육천구백팔십 원에 쓰는 셈. 요거는 케이티망이네요. 여기 쭉 내려보시면 티플러스 홈페이지 가셔가지고 여기 쭉쭉쭉쭉 내려보시면은 다이소 나-, 내는 거가 있고요. 엘지망 특가 요금제 어, 밑으로 내려보면 어디 갔나요? 어, 여기 네이버페이 주는 거 있죠? 네이버페이 이만 천구백팔십 원, 어, 청구되지만 만 육천구백팔십 원 내는 셈, 요렇게 정리가 돼 있네요. 자, 그리고, 어, 백 기가 무제한 보시면은 쉐이크 모바일 거 얘도 쿠폰 붙어있는 요금제예요. 이만 사천이백 원이지만 얘도 네이버페이 오천 원 받으면 얘도 만 구천이백 원 정도에 쓸 수 있는 셈이죠. 그래서 지금은 아무튼 좀 전략은 요렇게 쿠폰 붙어있는 요금제들을 위주로 쓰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냥 제 돈 다 내고 쓰는 건 좀 아깝잖아요. 네. 그리고 특가 요금제는 여기 보시면은 이제 여기 링크 넣어놨는데, 특가는 말 그대로 그냥 스팟성으로 딱 떴다가 뭐 하루 만에 사라질 수도 있고요. 뭐 몇 시간 만에 사라질 수도 있어요. 아니면 뭐, 뭐 며칠 가는 것도 있고. 이렇게 특가는 좀 스팟성으로, 어, 올라오는 요금제들이고요. 여기 링크 눌러보시면 여기도 제가 특가 정보만 모아놓는 그런, 어, 페이지를 만들어 놨죠. 오늘 올라온 것 중에 좀 괜찮은 것도 있더라고요. 여기 살펴보시면 여기 케이지모바일 거 괜찮은 것 같아요. 일 기가에 일 메가 무제한인데 이런 것들은 뭐, 어, 데이터 추가 과금 없죠. 카톡 계속 가능한 속, 속도로 쓸 수 있는 무제한이고, 혹은 요거를 그 차에서 이렇게 뭐 내비게이션용으로 쓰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요런 것들은 평생 요금제거든요. 지금 케이지모바일 건데 일 기가 일 메가비피에스에서 데이터 무제한이고요. 어, 통화도 삼백 분이니까, 어, 대부분 뭐 한 달에 한 삼백 분 정도 쓴다고 이렇게 통계가 나와 있더라고요. 이런 것들은 평생 쓰는데 오천칠백이십 원밖에 안 해요. 가격 진짜 싸죠. 엘지 유 플러스 망이고요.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일 기가 좀 부족하다는 분들은 뭐 사 점 오 기가 이렇게 모나모바일 거 요런 거 평생이니까 요런 것도 팔천팔백 원, 만 원 안쪽으로 쓸 수 있어서 평생 요금제는 요런 것들 적게 쓰시는 분들은 요런 거 두 개 정도는, 어, 가격 괜찮은 것 같습니다. 요런 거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어, 얘도 데이터 무제한인데 요거는 통화가 좀 작죠. 백 분 주는 건데 요것도 케이지모바일 거. 얘는 육 개월 동안 육백육십 원에 쓸 수 있어요. 아, 진짜 천 원도 안 하는 가격이죠. 너무 쌉니다. 좋은 것 같아요. 이런 것들. 케이지모바일이 유심도 아마 제 기억으로는 무료로 줬던 것 같은데 이런 괜찮은 것 같고요. 어, 아무튼 요렇게 링크 눌러서 넘어가셔서 괜찮은 것들 이렇게 다 링크 넣어놨으니까 넘어가셔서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특가 요금제까지 소개시켜 드렸고요. 음, 가격 순으로 이렇게 정리를 해놨으니까 싼 가격부터 비싼 가격 순으로 이렇게 정리를 해놨거든요. 한번 줄여서 쭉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평생 요금제 아까 설명드렸죠. 처음 알뜰폰을 쓰시는 분들은 평생 요금제를 추천해 드리고요. 여기 보시면 칠 기가 무제한, 그래서 통화 문자 무제한이고요. 이런 것들은 뭐 좀 적게 쓰시는 부모님 같은 분들 뭐 어, 추천드립니다. 칠 기가의 무제한 이런 것들 제일 무난하게 쓸 수 있는 거예요. 평생 매달 네, 만, 만 사천팔백오십 원, 만 오천 원 정도 되는 가격으로 평생 쓸 수 있어요. 어, 그리고 십오 기가 무제한 이런 것들은 통화 좀 적게 쓰지만 데이터가 조금 더 필요하신 분들, 그리고 동영상을 보기에 십오 기가 다 쓰고 났을 때 유튜브 보기에 무난한 수준, 이런 것들 인스모바일 거는 이만 이백오십 원 이렇게 다 링크 넣어놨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지만 칠십일 기가 무제한, 요게 제일 많이 쓰는 요금제죠. 통화 문자 무제한. 모나모바일 거, 모나모바일 건데 이만 팔천육백 원이에요. 이런 것들은 통신 자회사 삼 사들 뭐 케이티 엠모바일, 뭐 그리고 엘지 유모바일, 에스케이 세븐모바일 요런 데들은 대부분 요 요금제가, 어, 삼만 삼천 원에서 삼만 오, 어, 사천 원, 오천 원 요렇게 하거든요. 이만, 이만 팔천육백 원이니까 상대적으로 싸죠. 그래서 요런 것들 추천드리고요. 근데 이제 뭐 예를 들어 고객센터 통화라든지 뭐 고객 앱 같은 게 조금 더 잘 돼 있는 걸 원하시는 분들은 모나모바일보다는 아까 말씀드린 삼 사 자회사 거 그런 걸 쓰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백오십 기가 매일 오 기가를 주고 오 기가를 다 쓰면, 어, 오메가비피에스라고 해서 동영상, 네, 유튜브 고화질로 볼 수 있는 요런 요금제들, 데이터 좀 많이 쓰시는 분들은 요런 거 괜찮죠. 통화 문자 무제한, 얘도 모나모바일 건데 삼만 사천백 원이에요. 요런 것들은 삼 사 자회사 같은 경우는 한 삼만 팔천 원에서 사만 원대까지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저렴하죠. 그래서 요런 것들을, 어, 저렴한 것들 추천을 드렸, 드렸습니다. 어, 프로모션 요금제들이 쿠폰 붙은 것들 외에는 조금 가격대 인상되어 있는, 어, 면이 있는데, 어, 쿠폰 요런 거 잘 활용하셔서 저렴하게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십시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삼월에 만나요. 안녕.